반갑습니다. 강소엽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여러분들의 조직에 이제 기대감을 안고 온 경력사원분들, 신입사원보다 몸값이 더 높은 이 경력사원분들이 어떻게 하면 온보딩을 좀 잘할 수 있을까? 이제 기존의 멤버들이 새로운 분을 잘 맞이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겠죠. 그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새로 오신 분도 좀 본인이 되게 멋지게 좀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양쪽 다 잘해야 됩니다만 오늘 저는 새로 오신 분이 좀 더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포커싱을 해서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한쪽은 신입사원이고 한쪽은 경력사원입니다. 이걸 제가 이미지 도화지로 좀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딱 보시더라도 누가 신입사원이고 누가 경력사원인지 아시겠죠? 네, 자, 1번이 누구예요? 그쵸. 이거를 경력사원으로 보시는 분은 없죠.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1번은 신입 깨끗하죠. 자, 2번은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경력사원이에요. 새로운 조직에 오셔서 이제 이분들이 이제 조직에 적응을 하실 때 이 새로운 조직의 문화, 제도, 시스템 익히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걸 익히시는 걸 한 이제 10 정도로 익혀야 된다고 할게요. 요 정도 익히는 걸. 자, 신입사원은 숫자 몇부터 시작을 할까요? 0부터 시작하겠죠. 좋습니다. 자, 경력사원은 몇부터 시작을 하실까요? 경력사원분은요, 우리가 당연히 한 4, 5, 7, 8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이겁니다. 혹시 이해하셨습니까? 메시지를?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조직이라는 게 어떻게 굴러가고 어떻게 시스템이 되어 있는지를 다 아실 만한 분들이 오셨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오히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부터 시작합니다. 이유는 뭘까요? 맞아요. 지금 들으셨나요? 기존의 조직의 제도, 시스템, 문화가 이분한테 채워져 있어서 이분이 새로운 조직에 와서 이걸 채우려면 뭘 하셔야 됩니까? 긁어내야죠. 네, 지워야죠. 이 작업부터 해야 돼요. 제 얘기는 신입사원보다 경력사원분들이 더 쉽다, 어렵다? 적응하기가 어렵다. 신입은 아, 조직이라는 건 이런 거구나 라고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지만 경력사원분들은 제가 코칭을 하다 보니까 그 회사에서는 모두 다 으쌰으쌰 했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어요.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경력사원분들한테 첫 번째 생각하실 게 있다. 예전에 조직에서 그려놨던 그림은 일단 넘기셔라. 그리고 새로운 도화지를 맞이하는 마음으로 이 조직을 좀 바라보셔라. 여기는 왜 이래? 이러시다가 어떻게 해요? 여기도 아닌가 봐 하고 또 떠나시거든요. 어떻게 똑같겠어요? 전에 조직과. 그쵸? 예, 뭔가는 다를 겁니다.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배경이 있지 않을까? 호기심을 가지고 새로운 도화지로 일단 시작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공감되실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좀 드려봅니다. 저는 이 이미지를 엄청 중요하게 좀 말씀을 드려요. 얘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으려면 일단은 얘는 뭘 해야 돼요? 싹을 먼저 터야 되겠죠.
네. 두 가지의 힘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뚫고 나와야 돼요. 그래야 뭘 하던지 말던지 하죠. 이걸 저는 여러분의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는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얘가 싹을 틔우려면 얘도 필요해요. 공감하시나요? 예, 땅이 좋아야죠. 땅이 좀 비옥해야죠. 근데 얘는 주어질 수도 있지만 이걸 만들어내는 것도 당신의 힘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걸 저는 관계력이라고 해요. 저는 49대 51로 둘 다 중요합니다만 관계력 정말 신경 쓰시라고 얘기 드립니다. MIT 보고서에 따르면 새로운 조직에 온 분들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적응하고 성과를 내셨던 분들의 공통점을 보니까 초기에 본인한테 필요한 인맥을 엄청 잘 구축하더라. 이게 공통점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뭘 해야 할까? 기다리지 않고 먼저 노크하고 먼저 다가서는 거. 근데 현장에서 보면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별로 없어요. 다 뭐 하고 계세요? 기다리고 계세요. 신입사원처럼 다소곳하게. 예? 신입사원은 다소곳하고 가만히 있어도 돼요. 왜냐하면 선배들이 와서 뭐 필요한 거 없어? 어려운 거 없어? 도와줄 거 없어? 이렇게 하니까요. 하지만 경력사원분은 아유, 그 정도는 본인이 하실 수 있잖아요. 경력사원이신데 라고 그거 챙기지는 않아요. 옆에 있는 분들이. 근데 자꾸 기다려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러다가 골든타임 넘어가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저는 기다리지 말고 먼저 다가서서 노크하시라고 좀 얘기를 드립니다. 노크할 때 그냥 막 하면 안 돼요. 그쵸? 짧게 만나더라도 이 짧은 순간 안에 나의 호감을 보여줘야 돼요. 짧게나마 호감을 보여주는 방법을 저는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강의 때 얘기를 좀 <laughs> 드릴 거고, 같은 대화를 조금 하더라도 빠른 시간 안에 호감 얻는 건 미러링입니다. 뭔가 얘기를 들었을 때 공통점 갖다 발견하면 그냥 돌아서지 말고 메모하시라고 얘기 드려요. 핸드폰 밑에 메모칸에라도. 그래서 그분 다시 만날 때, 아, 그때 지난번에 강아지 얘기하셨잖아요. 이거 기억해 준 거 하나만이라도 우리가 짧게나마 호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괜찮죠? 네. 자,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요 정도 얘기 드리고요. 근데 저는 이제 요것만 얘기 드리지 않습니다. 자, 관계력을 맺을 때 되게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이제 아이를 낳았어요. 그러면 주변 분들이 그러잖아요. 어머, 애기 너무 사랑스럽다. 축하드려요. 막 이래요. 그럼 이 부모 뭐라고 표현하나요? 본인들. 우리 너무 행복해요. 라고 표현하시죠. 행복도 솔직한 감정입니다만 말씀하지 못하시는 감정 뭐가 있을까요? 이거. 예를 들면. 맞을까요? 네. 아, 당분간 여행은 못 가겠군. <laughs> 그렇죠? 예를 들면 예전에는 내가 그냥 회사 다니시려면 에이 때려쳐! 막 이랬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애기 분유값 벌려면 좀 참아야 돼. 자, 이런 부담들 분명히 부모한테 있단 말입니다. 하나의 사안에 대해서 전혀 상반된 감정을 느끼는 걸 우리는 심리학에서 양가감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렸냐? 새로운 경력사원이 우리 부서에 왔어요. 여기 멤버들이 다 뭐라 그래요? 어머, 저희 너무 기대돼요. 막 이래요.
이것도 솔직한 감정. 말하지 못하는 감정 중에 이게 있어요. 그렇죠. 불안감. 상사는 이런 거 말씀하실 거예요. 어우, 새로운 피가 오셨으니까 뭐 활력을 기대됩니다. 하지만 말하지 못하는 감정 중에 이거 있어요. 당분간은 또 가르치느라고 내가 시간을 또 한참 써야 되겠군. 이런 말하지 못하는 불안감이 있겠죠? 같은 직급 정도의 동료는 우리가 엄청 일이 많았는데 오셔가지고 같이 덜을 수 있어 너무 기뻐요 라고 말하겠지만 나 승진할 때 됐는데 저분 오셔가지고 나 밀리는 거 아니야 또? 이런 불안감이 있을 수 있죠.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감정이에요. 나도 이 조직에 5년 지나고 10년 지나면 새로운 사람 왔을 때 느낄 수 있는 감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양가 감정을 잘 managing 하시는 거를 제가 좀 알려드립니다. 자, 요 정도로 제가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또 실력을 좀 궁금하실 수도 있어서 요것 하나만 드리고 끝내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강의 때에는 세 가지의 방향으로 얘기를 드립니다. 첫 번째, 본인의 실력이 잘 발휘될 수 있는 찬스를 만드는 방법. 두 번째, 본인 실력 잘 어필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하는 방법. 세 번째, 자기 실력 잘 보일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 만드는 방법. 자, 이 중에서 저는 찬스 얘기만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코칭을 할 때 이제 이런 사례들이 꽤 있습니다. 저한테 이제 고민을 얘기하십니다. 저희 파트장님 세 분은 제가 원하는 결과물을 얼추 잘 만들어 오시는데 한 분이 자꾸 엄한 거에다가 시간을 쓰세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꾸 그 뭐죠? 보고서 꾸미기? 네, 보고서 잘 쓰는 거. 여기에 시간을 너무 많이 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하지 그러셨어요? 라고 했더니 하셨대요. 이거는 보고서 안 써도 돼요. 저한테 와서 구두로 얘기하시던지 아니면 메일바디에 쓰셔도 돼요. 라고 이렇게 하셨대요. 근데 또 가서 정성을 다해서 이제 보고서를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10중 8구 같이 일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한테 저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분은 전에 부서가 어디 아니나 다를까 기획부서였던 거예요. 이해하시죠? 기획부서는 보고서 잘 써야 돼요. 문제는 이분이 와서 일하고 있는 이 팀장님의 부서는 어디였냐면 선행기술팀. 어떤 기술이 있는지 서치하고 테스트하고 이게 제일 중요했던 부서. 보고서 별로 안 중요해요. 우리는 내가 제일 잘 쓰는 스킬에 의지할 수 있거든요. 경력사원분들이 굉장히 빠지기 쉬운 함정입니다. 나 예전 회사에서 나 이것 때문에 되게 칭찬받았는데, 나 이것 때문에 인정받았는데, 이걸 저는 성공의 저주라고 얘기를 좀 드려요. 네, 그래서 이겁니다. 과거의 나를 내려놓고 한 2달 정도 됐을 때 상위 직책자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짐작하지 말고.
근데 대부분은 나한테 이거 원하는 거 아니겠어? 짐작하고 최선을 다하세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정말 어긋나집니다. 근데 팀장님 말씀하기 어렵대요. 왜? 새로 오신 분은 보인대요. 열심히 뛰어다니는 게. 그래서 말 못해요. 좀 보죠 뭐. 보죠, 보죠. 그리고 완전히 어긋났을 때 일을 뺏어가요. 같이 일하시는 몇 분한테 저 잘하고 있어요. 제가 신경 쓸 게 뭘까요? 요거 반드시 하시라고 합니다. 피드백. 귤화위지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귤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상콤한 귤이고 화와 위는 뭐가 된다는 얘기고요. 지자가 탱자지자더라고요. 근데 제가 왜 이 얘기 드렸냐? 중국 회남강 아래에 남쪽에서 잘 자라는 귤나무를 북쪽에다가 심으면 이렇게 먹을 수도 없고 이렇게 된답니다. 똑같은 나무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느 곳에 있느냐에 따라서 귤나무가 되기도 하고 탱자나무가 되기도 한대요. 여러분의 조직에 기대감을 안고 오신 분이 멋지게 귤나무로 멋지게 될 수 있도록 이 주제가 또 다음에 기회가 돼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